역시 사과는 아침에 먹어야 제맛이지. 당신 좀 들어봐. 꿀사과야, 꿀사과.
아유, 나는 그림의 떡이에요. 당신이나 많이 드세요. 저는 찬물만 마셔도 이가 시려요. 당신이나 많이 드세요.
치과 좀 가보라니까 왜 그렇게 고집을 피워? 나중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
치과 가기 무서운 걸 어떡해요. 치과는 정말 생각만 해도 무섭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책임지는 활력 충전소 김활력입니다. 양치하다가 혹은 과일 먹다가 잇몸에서 피가 나는데도 에이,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 제 주변에도 정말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파트너 공부하는 건강지킴이 박건강입니다. 저도 치과는 갈 때마다 무섭고 가기 싫은 곳 1위입니다. 하지만 방금 보신 상황처럼 잇몸에서 피가 나고 시린 증상을 방치했다가는 단순히 치아만 잃는 게 아니라 전신 건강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신 건강이요? 아니, 잇몸이 아픈데 몸 전체가 위험하다고요? 잇몸병은 그냥 입안에서 끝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제가 최근에 발표된 여러 의학 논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잇몸 질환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심지어 치매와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입속 세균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기 때문이죠.
세상에, 입속 세균이 혈관을 타고 심장까지 간다고요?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하네요. 게다가 이가 아프면 밥도 제대로 못 먹잖아요.
맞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치아 상실은 곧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고기나 깍두기 같은 걸 못 씹으시니까 맨날 물에 밥 말아 드시거나 부드러운 빵만 드시게 되거든요. 그러면 단백질 부족으로 근육이 빠지고 면역력이 뚝 떨어지게 되죠.
듣고 보니 진짜 잇몸 건강이 노년 건강의 뿌리네요. 오늘 박건강 씨가 이 소중한 잇몸 지키는 법, 그리고 임플란트 고민까지 싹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오늘은 잇몸 염증 잡는 법부터 치과 비용 확 줄여주는 건강보험 혜택, 그리고 임플란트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까지 알차게 채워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셔도 치과 가는 발걸음이 훨씬 가벼워지실 겁니다.
건강 씨, 먼저 용어 정리부터 좀 해주세요. 치은염, 치주염, 풍치. 이름이 너무 많은데 도대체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풍치라고 부르는 게 바로 잇몸 질환인데요. 이건 단계에 따라 이름이 다릅니다. 첫 번째, 치은염은 잇몸 덧부분, 즉 연조직에만 염증이 생긴 초기 단계입니다. 양치할 때 피가 나고 잇몸이 빨갛게 붓지만 스케일링하고 양치 잘하면 금방 회복됩니다.
아, 치은염은 그래도 회복이 가능한 단계군요. 그럼 치주염은요?
치주염이 진짜 무서운 놈입니다.
염증이 잇몸을 뚫고 들어가서 치아를 받치고 있는 잇몸뼈, 치조골까지 녹이는 단계입니다.
뼈를 녹인다고요?
네, 나무로 치면 뿌리를 잡고 있는 흙이 다 떠내려간 겁니다. 그럼 나무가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다가 쑥 뽑히겠죠.
정답입니다. 치주염이 심해지면 멀쩡한 생니가 흔들리다가 빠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 치주염이 침묵의 병이라는 겁니다. 뼈가 상당히 녹을 때까지는 별로 아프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흔들리네 하고 치과에 가면 늦었습니다. 발치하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거죠.
으아, 아프지 않아서 더 무섭네요. 그런데 아까 잇몸병이 심장에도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입속에는 수억 마리의 세균이 사는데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잇몸 핏줄이 터지면서 그 틈으로 세균이 침투합니다. 이 세균들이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심장 관상동맥에 혈전을 만들어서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도 있고 뇌졸중 위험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많습니다.
진짜 충격적이네요. 양치질 안 하는 게 내 심장을 공격하는 행위였다니. 오늘부터 양치질할 때 비장한 마음으로 해야겠어요. 그런데 건강 씨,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이 빠지면 그냥 임플란트 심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주변에 보면 다들 임플란트 하시던데요.
네, 임플란트가 정말 훌륭한 기술인 건 맞습니다. 틀니보다 씹는 힘도 강하고 편하죠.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아무리 비싼 임플란트도 내 자연 치아보단 못하다는 겁니다.
엥? 임플란트는 티타늄이라 썩지도 않고 더 튼튼한 거 아니에요?
임플란트 자체는 썩지 않죠. 하지만 임플란트에는 결정적인 게 없습니다. 바로 치주인대라는 조직인데요. 자연 치아는 씹을 때 쿠션 역할을 해주는 인대가 있어서 충격을 흡수하고 아, 이거 딱딱하다, 살살 씹어야지 하고 느끼는 감각이 있습니다.
아, 씹는 맛을 느낀다는 게 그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임플란트는 뼈에 나사를 바로 박은 거라 쿠션이 없어요.
그래서 딱딱한 걸 씹어도 감각이 둔해서 무리하게 씹다가 나사가 부러지거나 잇몸뼈가 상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임플란트 주위염을 조심해야 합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이요? 임플란트 했는데 또 염증이 생겨요?
네, 임플란트는 신경이 없어서 염증이 생겨도 아픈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임플란트 주변 뼈가 다 녹아서 심어놓은 임플란트가 쑥 빠져버리는 황당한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임플란트 했다고 양치 대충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관리가 더 까다로워요.
와, 돈 들여서 심었는데 빠져버리면 진짜 눈물 나겠네요. 결국 내 원래 치아를 최대한 지키는 게 돈 버는 거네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지키는 방법을 알아봐야죠. 건강씨, 잇몸병 막으려면 뭐부터 해야 하나요? 비싼 영양제 먹어야 하나요?
영양제보다 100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스케일링입니다. 활력씨, 스케일링 자주 받으세요?
솔직히 말하면 좀 꺼려져요. 스케일링 받고 나면 이가 시리기도 하고 깎여나가는 느낌도 들고 치아 사이가 뻥 뚫려서 바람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멀쩡한 잇몸을 쑤셔넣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게 바로 스케일링에 대한 가장 큰 오해입니다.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스케일링은 치아를 깎아내는 게 아니라 치아 표면에 붙은 돌덩어리인 치석만 초음파로 털어내는 겁니다.
그럼 시린 건 왜 그런 거예요? 구멍 뚫린 느낌은요?
그건 치석이 잇몸을 누르고 치아 뿌리를 덮고 있다가 떨어져 나가니까 숨겨져 있던 뿌리가 드러나서 일시적으로 시린 겁니다. 그리고 구멍이 생긴 게 아니라 원래 잇몸이 있어야 할 자리를 치석이 차지하고 있다가 사라지니까 빈 공간이 느껴지는 거고요. 즉, 스케일링 때문에 잇몸이 내려앉은 게 아니라 이미 치석 때문에 내려앉은 잇몸이 드러난 것뿐입니다.
아, 치석이라는 놈이 내 잇몸인 척 위장하고 있었던 거네요. 억울해라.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꼭 챙기셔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1년에 한 번 스케일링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보험이 돼요? 얼마나 싼데요?
원래 보험 없으면 5, 6만 원 정도 하는데 건강보험 적용되면 약 1만 5천 원에서 2만 원 정도면 받을 수 있습니다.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연 1회니까 올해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치과 예약하셔야 합니다. 이거 안 받으면 나라에서 주는 돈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와, 1만 5천 원이면 커피 3잔 값인데 이걸로 몇백만 원짜리 임플란트 막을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죠. 여러분, 올해 넘기기 전에 얼른 다녀오세요.
스케일링이 1년에 한 번 하는 대청소라면 매일 해야 하는 청소가 있습니다. 활력씨, 양치질하고 나서 뭐 하세요?
양치하고 나서요? 물로 헹구고 끝이죠? 뭐 더 해야 해요?
땡! 안타깝지만 칫솔질만으로는 입속 세균의 60%밖에 제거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나머지 40%는 치아 사이사이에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치실과 치간 칫솔을 쓰셔야 합니다.
아, 치실이요. 저도 사놓긴 했는데 쓰면 피가 나고 아파서 서랍에 박혀 있어요. 피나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썼는데 피가 난다? 그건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건강한 잇몸은 피가 안 나요. 염증이 있어서 잇몸이 부어 있으니까 살짝만 건드려도 피가 나는 겁니다.
그럼 피나면 멈춰야 해요?
아닙니다. 피가 난다고 멈추면 그 자리에 있는 세균과 염증이 그대로 남아서 잇몸병이 더 심해집니다.
처음엔 피가 나더라도 부드럽게 계속 닦아주면 일주일 정도 뒤에는 염증이 빠지면서 피가 멈추고 잇몸이 단단해집니다. 피가 나는 곳일수록 더 꼼꼼하게 청소해줘야 합니다.
와, 이건 진짜 몰랐어요. 피나면 무서워서 피했는데 오히려 정면 돌파를 해야 하는군요. 그럼 치실이랑 치간 칫솔은 어떻게 골라요?
치아 사이가 촘촘한 젊은 분들은 치실이 좋고요. 잇몸이 좀 내려가서 치아 사이에 구멍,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긴 시니어 분들은 치간 칫솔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치간 칫솔은 사이즈가 다양한데 억지로 쑤셔 넣지 말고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이즈를 고르셔야 합니다.
너무 굵은 거 쓰면 잇몸 다치니까 본인한테 맞는 사이즈를 찾는 게 중요하겠네요. 요즘은 물로 쏘는 거, 워터픽도 있던데 그건 어때요?
물치실도 아주 좋습니다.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고요. 하지만 끈적한 치태를 물리적으로 닦아내는 건 치간 칫솔이 제일 확실합니다. 제일 좋은 건 치간 칫솔 먼저 하고 물치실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오늘 진짜 중요한 거 배웠네요. 잇몸 피 나는 거 방치하면 심장까지 위험하다는 거. 그리고 스케일링이랑 치간 칫솔이 내 노후 자금을 지켜주는 1등 공신이라는 거. 저 오늘 집에 가자마자 서랍 속에 있는 치실 다시 꺼내야겠어요.
네, 오늘 내용을 핵심만 콕 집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잇몸병은 심장병, 당뇨와 연결되어 있으니 피가 나면 즉시 치과에 가세요. 둘째, 임플란트보다 내 치아가 최고입니다. 연 1회 스케일링, 보험 혜택 꼭 챙기세요. 셋째, 양치질의 완성은 칫솔이 아닙니다. 치간 칫솔과 치실 사용을 생활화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깍두기 아삭아삭 씹어 먹고 갈비도 뜯는 즐거움. 그게 사는 맛 아니겠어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꼭 실천하셔서 100세까지 튼튼한 잇몸으로 맛있는 인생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치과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지 않으려면 아프기 전에 가는 게 가장 싸고 가장 덜 아픈 방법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짝 웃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